안녕하세요, 뮤즈입니다. 우리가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이유 간단합니다. 공기 중에는 미세먼지를 비롯해 다양한 오염물질과 유해가스, 악취 등이 떠다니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깨끗하게 정화해서 깨끗한 공기를 들이마셔야 우리 몸이 건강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공기청정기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공기 중에는 이러한 물질들만 있는 게 아니죠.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세균도 떠다닙니다. 그러면 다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공기청정기가 이런 세균까지 다 잡아주는 거 아니야? 그랬으면 좋겠습니다만 안타깝게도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상당수의 제품들은 이러한 세균을 잡아내는 능력이 뛰어나지 못하다고 합니다. 당연하죠. 기술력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세균까지 완벽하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공기청정기는 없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캐리어의 클라윈드 공기청정기는 6단계 공기청정 시스템을 통해서 미세먼지, 오염물질, 악취 등을 완벽하게 제거할 뿐만 아니라 나노이 기술을 적용해서 세균까지도 완벽하게 제거해주는 제품입니다. 저도 저희 집에 반려동물들이 있기 때문에 항상 걱정하는 게 냄새와 세균이거든요. 그런데 이 제품을 사용함으로써 이 두 가지에 대한 고민을 더 이상 하지 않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 제품이 실제로 그렇게 좋은 제품이냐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캐리어 클라윈드 공기청정기의 가장 큰 특징은 역시 나노이 기술이 아닐까 합니다. 나노이 기술로 인간과 동물에서 유래한 바이러스를 강력하게 억제하고 1000배 수분량으로 피부결은 촉촉하게, 머릿결은 정돈되게 만들어주는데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나노이가 무엇인지 궁금하죠? 나노이는 물에 포함된 미립자 이온으로 만들어진 안전한 물질로 알러지 물질을 억제하고 탈취효과, 곰팡이균 억제, 바이러스균 억제, 초미세먼지 내 유해물질 분해 및 억제를 해준다고 하네요. 이 캐리어 클라윈드 미세먼지 공기청정기는 이 나노이 기술을 적용해서 99.9%의 제균 및 탈취 시험 결과를 인증받았다고 합니다. 상당히 뛰어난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나노이 기술은 3단계를 통해서 바이러스를 억제한다고 하네요. 1단계에서는 발생된 나노 입자가 바이러스에 도달해서 2단계에서 바이러스의 수소를 빼앗은 다음에 3단계에서는 억제된 바이러스가 수분으로 전환된다고 합니다. 바이러스가 수분으로 전환된다. 와, 이거 정말로 놀라운 기술이라고 할 수 있죠. 어떻게 바이러스가 수분으로 전환되지? 네. 여태까지 이런 기술을 적용한 제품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만큼 이 제품이 특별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캐리어 클라윈드 공기청정기는 6단계 청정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실제 안에 들어있는 필터를 보면 필터의 두께가 상당히 크고 두꺼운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일 바깥에 있는 pre-filter는 큰 먼지를 제거하고요. 안에 있는 HEPA 필터는 알러지 유발 물질이나 곰팡이, 초미세먼지 등을 99.5%를 제거해줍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탈취 필터가 5대 유해가스를 제거하고 마지막으로 나노이 기술이 공기층의 균과 가스를 99.9% 제균 및 탈취를 하기 때문에 오염된 공기를 아주 쾌적하게 바꿔줍니다. 그리고 필터는 360도 원형이라서 더 넓고 더 빠르게 실내 공기를 쾌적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나노이 기술과 6단계 공기청정 시스템만으로는 우리 주변의 공기를 깨끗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오염된 공기를 빠르게 빨아들여서 내뿜어야만 공기가 빠르게 순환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필터와 기술이 아무리 좋다고 한들 이것을 빨아들일 힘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품에는 초강력 제우스팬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60도 라운드형 hidden air 시스템이라서 공기를 서라운드 흡입을 가능하고요. 더 빠르고 강력한 순환기류를 형성해서 오염된 공기를 더 빠르게 청정해서 내보낼 수 있습니다. 공기청정기가 18단계로 바람을 조절한다? 상당히 신기하죠? 네, 선풍기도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18단계로 조절을 하지? 이렇게 미세하게 바람을 조절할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는데, 제품은 그만큼 사용자의 사용 환경을 고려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신생아가 있는 집, 아이가 잠들 때 아이가 정말로 미세한 소리에도 깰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는 1단계 취침 모드를 이용하면 정말로 조용하고 섬세하게 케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험생이 있는 집, 수험생들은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자, 깨끗하고 쾌적한 공기를 들이마시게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소음이 크면 사용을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는 5단계 저소음 모드를 이용하면 조용하면서도 아주 빠르게 쾌적하게 공기를 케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세먼지가 심각한 날, 이런 날에는 일반 모드로 아무리 해봤자 빠르게 공기가 청정되기 힘들죠. 그래서 이런 날에는 18단계 모드 또는 터보 모드를 적용해서 초강력 허리케인 청정 모드로 더 빠르게 공기를 케어할 수 있습니다. 나노이 기술 6단계 공기청정 시스템, 초강력 제우스팬, 18단계 바람 세기 조절 모드, 이런 특징 정말 좋죠. 그런데 아무리 좋은 제품이라도 결국 사용을 잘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용이 불편하면 사실 사용하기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용을 보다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편의 기능을 장착하고 있는데요. 우선 moving head-up display를 장착해서 패널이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리모컨을 이용해서 사용하기 편리하고요. 그리고 공기 상태를 멀리서도 보다 쉽고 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청정도를 4단계의 색상으로 표현해 주기 때문에 멀리서도 쉽게 확인할 수 있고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는 물론이고 극초미세먼지 수치도 확인해 주니까 보다 세밀하게 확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상당히 깔끔하고 세련된 디자인이라서 집안 어디에 둬도 상당히 멋스럽긴 해요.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니고 360도 라운드형 hidden air hole이라서 위생적이면서도 관리가 상당히 쉽습니다. 또한 필터도 그냥 꺼내서 청소기로 먼지 등을 빨아들이면 되고요. 물 청소를 하면 바로 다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적인 공기청정기는 이동이 좀 불편하기도 하죠. 그런데 얘는 바닥에 moving hidden wheel이 있어서 이동도 상당히 쉽고 편리합니다. 집안 어디든 그냥 굴려서 이동하면 되죠. 마지막으로 에너지 효율이 1등급이기 때문에 24시간 365일 동안 내내 틀어놔도 전기요금 걱정을 크게 하지 않아도 된다. 이게 캐리어 클라윈드 미세먼지 공기청정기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품을 사용하고 난 후에 변화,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냄새나 세균 걱정 이런 것에 대한 걱정을 확실히 덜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반려동물이 있기 때문에 냄새 등에 상당히 민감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부분에 대한 걱정이 줄어들었다. 그만큼 제품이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아이들이 있는 집, 반려동물이 있는 집, 이런 가정에서 특히 캐리어 클라윈드 미세먼지 공기청정기를 사용하기에 적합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